안녕하세요. 수위차싸기 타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뉴투싼 ix DJ 스마트 스페셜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절렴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현대 뉴투싼 ix 스마트 스페셜입니다. 2014년식 2014년 3월 경유 오토 검정에 105,482km입니다. 그 당시 차량 출고가가요 2,380만 원이었습니다. 지금 880만원이고요. 대각선 방향, 후측면, 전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휠 상태 깨끗합니다. 엔진룸. 자 운전석 조우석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키로수 10만 5천 키로입니다. 한 달에 2천 키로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자 스마트키 두개다 들어가 있고요. 조우석 방향, 운전석, 뒷좌석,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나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핸들 열선 차체 자세 저장지 들어가 있고요 무선 하이패스 운전석 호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방향도 깨끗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현대 뉴투싼 ix 스마트 스페셜 말씀드리면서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수이차싸기사 2 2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이차싸기사 224는 100% 신매물 판매와 성능기로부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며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 손해보험사 105,482km고요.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 뉴투싼 ix dj 스마트 스페셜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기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 주면 w w w 수입차싸기사기 c o m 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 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U23IX 873 하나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화 칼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 매트 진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그콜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기사기 싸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롤렉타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재 뉴투스한 ix 스마트 스페셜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